안녕하십니까, 주식단테입니다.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물려도 안전한 자리에서 매매하셔야 수익 볼 확률이 높아져서 짧게 밥그릇기법 영상을 넣었습니다. 밥그릇 기법이란 주가가 과대낙폭 이후에 1번 기간 조정으로서 2번 세력들이 매집한 후에 원래 주가로 되돌리면 생기는 패턴을 말합니다. 3번, 4번. 이 중 1번, 2번, 3번, 4번 중 초보자가 매매해도 안전한 자리는 2, 3번 구간이고요. 2, 3번 자리를 쉽게 찾기 위해서 제 차트처럼 구름대, 금밭, 은밭, 224일선, 448일선, 화살표, 볼린저 밴드 등 지표를 추가했습니다. 이 중 224일선을 기준으로 이 동그라미 영역에서 요 아래는 아니고요. 요 위에서 이렇게 동그라미 친 위에서 매매하셔야지만 물려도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구간에서 추격 매수나 매수하게 되면 손실도 크고 언제 이렇게 시세를 줄 수 있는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제 종목 분석 들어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디알텍 종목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BJ의 개인적인 의견이 참고만 부탁드립니다. 디알텍 전에 224일선, 448일선 요 근처 매수 타점 드리고 지금 구독자분 한 분께서 수익 중이라고 해서 매도 타점을 자세히 모르겠다 말씀하셔서 제가 매도 타점 분석 겸 한번 다시 짚어드리려고 짧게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추세 제가 옛날에도 설명드렸는데 이렇게 하락하던 추세가 지금 여기서부터 1번, 2번에서 이제 3번 가는 구간이고 이 언덕 한번 만들고 빠졌다가 다시 똑같은 부분 지금 맞고 떨어지려고 하는데 지금 떨어졌긴 했죠. 한번 지금 또 도전했다가 살짝 밀렸고 오늘까지도 살짝 밀렸네요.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익절을 하셔도 되고요. 이미 수익권 어느 정도 나왔으니까 지금 두 가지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 그냥 제 생각입니다. 좀 올렸다 빼고 다시 올렸다가 다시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와서 다시 올릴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어떤 뜻이냐면 여기에서 다시 추세 맞고 좀 앞전처럼 좀 눌러줬다가 좀 지지받고 볼린저 밴드 하단 따라와서 다시 매집 후에 올라가는 그림과, 그러면 다시 또 내려갈 거면은 여기서 익절하는 게 맞겠죠. 그 그림에서는. 그 다음에 한 가지 더는 여기에서 반을 파시고요. 반을 가지고 가세요. 그러면 지금 돌파가 나올 수 있는 그림이긴 하거든요. 지금 한 번도 아니고 지금 두 번째 요 부분 뚫으려고 하기 때문에, 그래서 돌파하고 여기 눌림이 지금 또 매수 타점이 됩니다. 이제 그렇게 되면 지금 여기 영역 공구리 다지고 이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돌파 후 눌림 지지받는 거 보고 다음 매수 익절 라인이 지금 많게는 여기까지 지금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2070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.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리자면 올라간 만큼 여기서 슈팅 나고 좀 지지받고 다시 N자형 파동 혹시 아시나요? 올라가고 살짝 눌러줄 수는 있어요. 여기서 지지받거나 눌러줄 수 있는데 여기서 지지받 그러면 올라가고 여기서 이제 돌파 조금 더 나오겠죠. 슈팅 후 눌림, 그 다음에 지지받고 올라가면 이 올라간 각도 이 정도만큼 또 추세받아서 올라간단 말이죠. 그럼 2070원은 아니어도 다음 매물대가 일단 부딪히는 데가 여기도 지금 공고리선 있으니까 조금 아래 보수적으로 잡으면 지금 1900원, 2000원까지도 볼 수 있겠네요. 예. 거기까지 보시고 익절 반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정도면 이제 수익도 보고 수익도 어느 정도 챙겨놓고 반은 푸근하게 또 떨어지면 바로 익절하셔도 되고요. 어쨌든 수익은 봤으니까. 그 다음에 보다시피 분홍색이 좀 많이 뜬 종목이라서 제가 보기에 세력들이 여기 지금 검은 점선도 다 위에 있고 주황색 슈팅선, 분홍색 슈팅선도 다 뚫어줬고, 조금만 이제 여기 돌파 나오면 여기 지금 돌파 나오는 순간 이제 토네이도 타고 확실히 우상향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림으로 보여집니다. 추세 각도가 이 정도로 심상치 않죠. 그 다음에 이제 가진 사람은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고요. 새로 들어가실 분은 반대로 올라가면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손해잖아요. 그러니까 기다리시면 이 추세 타고 물론 갈 수도 있는데 반대로 어떤 종목이든 기다리면 다시 내려옵니다.
그러면 매수 타점 지금 여기 기준봉으로 보시고 여기 시가 손절 잡고 내려오면 여기서 잡고 다시 매수 타점 1차 매수 올라가는 그림. 그 다음에 지금 볼린저 밴드랑 지금 224일선이랑 448일선이랑 점점 좁아지죠, 이격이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봐도 2차 매수까지 보시고 또 내려오면 1차 매수, 그다음에 2차 매수 만약 깨지면 평단가 내려서 이 정도에서 이제 다시 본전 오면 손절을 하던지 아니면 이제 스윙으로 더 가져가서 똑같이 올라가서 돌파 나올 것 같았는데 이 지지 못 받고 내려온 만큼 익절은 다시 또 돌파하는 여기 1700원대까지 바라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흐름 지켜보고요. YG원 한번 예를 들게요. YG원도 보면 이렇게 한 번 맞고 떨어지고 두 번 맞고 떨어지고 또 밀리다가 다시 여기 자꾸 맞고 떨어지는데 돌파 나온 뒤부터 안착하고 이제 슈팅 요 추세 타고 올라가죠. 안착하고 이 빨간색 제가 추세선 그어놨는데 이 추세 타고 올라가기 시작하죠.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돌파 나오면 여기서는 좀 위에서 눌림 나왔는데 어쨌든 눌림 나오면 매수 타점 잡고 이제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거죠. 이렇게 돌파 나오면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와서 돌파 나오고 눌림 나오면 더 가져가도 이런 식으로 추세선 타고 가니까 크게 먹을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제가 보면 이런 식으로 토네이도 타고 간다는 뜻이에요. 이렇게 토네이도 타고 추세 나서 이 흐름만 안 깨지면 계속 먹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추세 깨지면 바로 지금 깨졌다시피 내려오죠. 요 YG원을 예로 드리겠습니다. 자, 디알텍 익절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추후에 제가 또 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